아니, 이거 진짜 뭐임?
아저씨! <clears throat> 오지마!
열고 들어왔냐고.
야! 오지마! 안 물고 먹고! 오지마! 너!
언니, 이거 한 마리 더 오면은 이거 대참사.
아니야. 아니, 지금부터 참사라고! 오지마! 오지마! <coughs> 오지 말라고! 야, 친구야! 염소냐고!
아,
99 염소야? 니가 99 염소냐고! 여기서 왜 99라는데!
여기 카페.
꼈나, 이거 꼈나? 꼈나, 꼈나? 낀 건가, 이거? 이거 낀 거임, 이거? 낀 거 같... 꼈다, 꼈다.
인형 끝내.
꼈다, 꼈다. 아!
낀 게 아니었네.
<clears throat> 이건 쿨타임이었구나. 잠깐만, 잠깐만. 잠깐, 얘 여기 있으면 얘 못 오는 것 같은데? 얘 연급 밥일지도? 못 온다, 못 온다, 못 온다, 못 온다, 못 온다. 아무것도 못하죠? <clears throat> 에.
뭐 하고?
아무것도 못하죠? <clears throat> 응, 물지도 못하죠?
손인데.
응, 아무것도 못하죠? 응, 멍청하죠? 응, 점프 못하죠? 응, 점프 귀엽죠?
아니, 좀비 두 마리가.
좀비 두 마리 아니잖아, 좀비 두 마리는. 응?
에바야. 왜 에바잖아? 그래, 일로 와.
<clears throat> 야!
아니,
<clears throat>
키가 학생보다 작은데.
그렇게?
쟤 뭐야?
올라왔다! <clears throat>
<laughs>
멈춰야 돼요. 니네가 멈추는. 뭐야, 이거 뭐나? 와이파이가 안 터져다.
아니, 아무것도 못하는 게 아니었네.
아이스크림 먹을래. 아이스크림 먹을래. 더 이상 먹다 거 먹을 거야. <clears throat>
아니, 얘 그대로잖아. 잠시만.
아, 얘는 여기 있는 애야. <clears throat> 아무것도 뭐. 저 밖에 있었네!
같은데요? 아니, 누가 뭐 좀 해줘, 나. 얘가 자꾸 나 좋아.
야, 잠깐만. 나 피가 아닌데요. 나 피가.
오케이, 하준이가 해줘.
야, 얘. <clears throat>
응, 아무것도 잘 안 해요.
아니야, 지금 니네 멈췄어, 이거. 쟤, 좀비 쟤 움직이는 거 아니야?
이러다가 이거 5마리 다 들어오면 대참사인데.
망한 거야. <clears throat> 게임 망한 거지.
아니, 애들 이거 이벤트 2야?
아니, 내 말이. 아, 얘 스페트락 있어, 얘는.
이벤트 2였으면 그냥 뭐. 빨리 출발해!
저희 밧줄, 아, 그래서 차에서 가자. 제발 빨리 가자. <clears throat>
경수야. 경수 you out.
아니, 나 이거 지금 멈췄어, 나 이거 지금. 아니, 나, 야, 니네 이거 줄 찾았냐? 야, 얘들아, 야, 얘들아, 이거 줄 좀만 찾아줘라, 누가. 니네 어디 있어?
나?
어.
경수.
응?
응?
니네 어디 있음?
언니.
응.
방송 거기에다가 좀비가 있는데? 아니, 그, 있잖아, 그 컴퓨터 있는데 알지?
응.
거기 좀비 있는데?
캡처 좀. 아니, 나 로딩이 너무 느려, 나 이거 지금 렉 걸렸어, 나.
어, 그래?
아! 아! <clears throat> 야! 아니, 진짜 오야! 한경수! 아니, 야, 얘들아, 나 지금 어딨냐, 얘들아?
언니 지금
아니!
하나도 안 와. 아니, 언니 어디 있어?
아니, 나 거기 있어, 나 거기 있어, 나 거기!
그냥
좀비랑 같이 있어, 나 지금.
언니 캡처 좀.
나 태블릿이거든, 지금?
응.
아니, 이거 로블록스 캡처.
어허. <clears throat> 아니, 나 이거 페이스톡으로, 나 이거 보여줄게, 페이스톡으로, 이거.
나 쟤 원래 좀비야? 오케이.
보이냐, 이거 페이스톡?
나 그 좀비 사라졌어. 잠깐만. 나 봐야겠다. 기다려봐, 기다려봐. 나 지금 보고 있어. 기다려봐.
응.
어? 그 좀비야? 아니, 하준아. 어머. 언니, 이 좀비랑 같이 있어.
아니, 씨, 제가 룸메이트인데.
아, 뭐야? 같이 못하는 거야? 어떡해?